할렐루야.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하나님이 선하시다라는 고백을 우리 중등부 친구들에게 물어봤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어떤 뜻인 것 같니? 라고 물어보니까 우리 중등부 친구들은 하나님은 착하신 분이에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는 때로는 이렇게 바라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선하시다라는 고백은 하나님 자체가 선하시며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이 선하다라는 고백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고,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실 때 사용한 단어가 이 토브라는 단어인데요. 이 토브라는 단어가 좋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다른 뜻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뜻이냐면 바로 선하다, 옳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선하고 옳은 상태에 있는 것이다. 그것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뜻이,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말씀대로 이루어진 상태가 바로 선하고 옳은 것이라는 것이죠. 그것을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의 말씀하시고 이루어진 모든 것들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것이 선하다라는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자이실 뿐만 아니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주님으로 우리는 고백하는 줄 믿습니다. 다스리시는 주님이시기에 창조하시는, 창조한 대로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모든 인생을 다스린다라는 고백으로 우리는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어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된, 요구된 믿음의 모습이 있습니다. 바로 순종이라는 것이죠. 순종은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우리는 완전함과 온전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죄로 인해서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니까 이 모든 것이 깨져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렸고 사명을 잃어버렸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안에서 누리는 평안과 충만함을 또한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자신이 자기 자신이 선이 되려고 하는 것을 우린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 대로 하였다.
아멘. 왕이 없으므로, 왕이 없으므로 자신의 뜻에 맞, 맞는 대로 살아갔다라는 것이에요. 스스로가 왕의 자리에 앉았고 자신의 뜻이 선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사사시대가 바로 이런 시대였다라는 것이죠. 이런 시대의 배경을 가지고 사무엘서는 시작되는 것입니다. 왕이 없는 시대, 그리고 자신의 뜻이 최고의 선으로 살아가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과 크게 다르지 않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왕이 아닌 우리가 왕이 되려는 삶, 이 삶의 끝은 무엇입니까? 어제 말씀처럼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 떠난 상태에 머무는 것을 하나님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민수기 십오 장 사십일 절 말씀을 함께 선포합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우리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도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꿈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셔서 나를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고 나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며 아픔과 고통과 죽음이 다 지나가게 하셔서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에 머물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것을 스스로 거절하였죠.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갔으며 그들에게 왕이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린 사무엘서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부터 하나님은 하나님의 왕되심의 회복과 백성의 회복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아들인 사무엘의 소문은 점점 커져가죠. 그러나 영적 침체와 타락을, 타락의 모습을 보여준 엘리 가문의 소문은 점점 내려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기에 하나님께 드려진 제사도 멸시했으며 눈이 어두워져서 말씀이 희귀한 상황에 이르게 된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된 것입니다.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때의 블레셋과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포함된 사무엘상 사 장부터 칠 장까지의 말씀은요, 성경에서 나오는 가장 극적인 사건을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계속되는 갈등은 이후에도 이어지지만 오늘 본문의 사건은 블레셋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대하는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왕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우상과 같이 하나님을 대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블레셋과의 첫 번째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패배하게 되죠. 삼천 명이 죽고 패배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장로들은 패인을 분석합니다. 우리가 왜 졌을까? 우리가 왜 졌는가? 그러면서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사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패잔병들이 진으로 돌아왔을 때 장로들이 말하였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지도록 하신 까닭이 무엇이겠느냐? 실로에 가서 주님의 언약궤를 우리에게로 모셔다가 우리 한가운데 있게 하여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하여 주시도록 하자.
이들의 패인의 분석, 왜 졌는가? 언약궤가 없어졌다. 언약궤를 가지고 오면 우리가 이기게 될 것이다. 이렇게 결정합니다. 언약궤는 이스라엘에게 남다른 의미를 가진 것입니다. 그들의 조상들이 광야를 지날 때 언약궤가 언제나 앞에서 진행한 일이 있었고요. 전쟁에서 언약궤가 함께함으로 승리했던 역사들을, 이 조상들의 역사를 이 장로들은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터로 언약궤를 가지고 옵니다. 언약궤를 가지고 왔을 때 이스라엘은 흥분했습니다. 진이 흔들릴 정도로 환호했죠. 그것을 본 블레셋은 긴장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언약궤가 어떤 것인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전쟁이 다시 시작됩니다. 그런데 첫 번째 전투보다 더 크게 패배합니다. 첫 번째 전투에서 삼천 명이 죽었지만 무려 언약궤가 있을 때는 삼만 명 이상이 죽게 됩니다. 삼만 명 이상이 죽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이 전투에서 엘리의 두 아들이 죽고 엘리는 언약궤가 빼앗겼다는 소식을 듣고 넘어져 목이 꺾여 죽게 됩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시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기계도 아니고 물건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대하는 모습을 보면 우상을 대하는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들 누구도 전쟁의 실패에 대해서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또한 구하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 엘리도 장로들의 요청을 받아들인 것을 보면 엘리의 눈만 어두워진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도 어두워진 것을 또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도 구하지 않고 도우심도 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나무 상자 하나 가져온 것에 이들은 만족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모르기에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모르기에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 장부터 칠 장까지의 말씀 보면 언약궤에 대한 표현이 달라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 장에서는 여호와의 언약궤에서 하나님의 궤로, 오 장에서는 하나님의 궤에서 이스라엘의 신의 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떤 것입니까? 언약궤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언약을 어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언약이 깨지면 어떻게 되는지를 사 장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약이 깨지니 언약궤가 아니라 하나님의 궤라고 표현하는 것이고, 이것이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이스라엘의 신의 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도 아니고 바른 믿음도 바른 신앙도 그들에게 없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모욕하는 불신앙의 모습을 그들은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백성 삼으시기 위해 지금까지 일하셨지만 이스라엘을 위해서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심으로, 이스라엘을 위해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심으로 그들을 벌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의 헛된 기대와 거짓된 믿음을 무너뜨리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습니다. 엘리의 아들 비느하스가 죽을 때 그녀의 아들이 갑자기 출산하여 아이의 이름을 아이를 낳았죠. 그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하였다. 어제 말씀 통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하나님을 기계처럼 우상처럼 대하는 믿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도 없고 경험할 수도 없게 됐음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언약궤를 전장으로 가지고 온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관점에 서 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용하려는 마음밖에 없었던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요. 그렇습니다. 이것이 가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들의 가짜 믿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도 없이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우상처럼 대하는 그들의 잘못된 믿음을 본문은 지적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복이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인생 최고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며 하나님을 우상처럼 대하는 신앙과 믿음은 거짓된 것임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그곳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것이 나에게 복이니 내가 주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주님께서 이루신 모든 일들을 전파하렵니다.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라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패하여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나의 피난처가 되셔서 나를 위로하시고 회복하게 하시는 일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시는 겁니다. 내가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내가 왕이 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시는 것이 중요하죠. 나의 왕이 되시기 위해 하나님 내 자아를 내려놓고 내 뜻과 내 소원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구하는 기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삶으로 증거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곳에 더 큰 실패를 맛보게 됩니다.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겼어요.
블레셋은 자신들의 신 다곤이 있는 곳에 언약궤를 둡니다. 블레셋은 이런 블레셋의 이런 모습은요, 자신들의 신인 다곤이 여호와를 사로잡았다, 여호와가 우리의 신 다곤에게 졌다 가는 그런 의미로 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곤의 신전에 두었죠. 그러니까 블레셋은 자신들의 신인 다곤이 여호와보다 더 위대한 신이다라는 것을 자랑하는 행위로 이 언약궤를 다곤 곁에 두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언약궤를 대하는 태도와 블레셋이 언약궤를 대하는 태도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크게 다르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권능을 이용하여 승리를 거머쥐려고 했던 것처럼 블레셋도 이스라엘 하나님의 권능을 이용해 큰 유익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생각도 이들 가운데 있었을 것인지는 모릅니다. 블레셋은 무지했지만 이스라엘은 불순종하였기에 이스라엘의 죄악이 더 큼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재밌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여호와의 언약궤 옆에 있던 다곤 신상이 쓰러지는 것이죠. 우리 사무엘상 오 장 삼, 사 절 말씀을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그 다음 날 아스돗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보니 다곤이 주님 궤 앞에 엎어져 땅에, 땅, 땅바닥에 얼굴을 박고 있었다. 그들은 다곤을 들어서 세운 다음에 제자리에 다시 가져다 놓았다. 그 다음 날도 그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가보니 다곤이 또 주님 궤 앞에 엎어져서 땅바닥에 얼굴을 박고 있었다. 다곤의 머리와 두 발목이 부러져서 문지방 위에 나뒹굴었고 다곤도 몸통만 남아 있었다.
아멘. 다곤이 주님의 궤 옆에서 얼굴을 박고 있었다. 쓰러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세워 제자리를 갖다 놓았는데 또 다시 넘어졌어요. 심지어 두 팔목이 부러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의 신 다곤을 제압했고 이겼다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오히려 반대의 경우가 생겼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은 두려움에 쌓였습니다. 우리 본문 칠 절 팔 절 말씀을 한 번 더 선포하겠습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이스라엘의 신이 우리와 우리의 신 다곤을 무섭게 내리치니 그 신의 궤를 우리가 있는 곳에 두어서는 안 되겠다 하고 말하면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통치자들을 모두 불러 모아놓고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떻게 해야 좋을지를 물었다. 블레셋 통치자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기자고 하였으므로 아스돗 사람들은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겼다.
아스돗 사람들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신이 다곤의 신을 무섭게 내리쳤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가드로 옮겨놓았죠. 그런데 다곤이 쓰러지고 팔목이 잘린 것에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스돗의 모든 사람들이 악성 종양이 생기게 된 것이죠. 그러니 다시 에그론으로 궤를 옮깁니다.
그때에 에그론 사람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통해서 자신들을 죽이려 한다고 외칩니다. 혼돈에 빠진 블레셋을 보게 됩니다. 이후에 언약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기로 결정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블레셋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마치 출애굽 시에 애굽의, 애굽의 신들을 제압했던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블레셋에게도 그렇게 하나님을 드러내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분명히 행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장에서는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울부짖었고 실로에서도 울부짖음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블레셋 사람들의 울부짖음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마치 블레셋의 울부짖음은 애굽 사람의 울부짖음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여지십니까? 하나님의 뒤집으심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학자들은요, 오늘 본문을 제이의 출애굽 사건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블레셋 통치자들, 지혜로운 자들이 모여서 여호와의 법궤를 원래 있던 곳으로 돌려보기로 보내기로 뜻을 정한 것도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은 패배했습니다. 처절하게 패배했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까지 가져왔지만 그들은 처절하게 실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패배하지 않았음을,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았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미신적인 종교의 실상과 결과로 열시, 여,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동일한 것을 경험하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용당하거나 도구로 취급받는 분이 아니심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도구로 취급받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람의 의도대로 이리저리 다루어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영적인 능력은 우리 손에 하나님이란 도구가 쥐어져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이 비인격적인 능력으로 전락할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식으로 하나님을 대하려는 사람들은 바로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 심판을 당할 것이다. 하나님은 신성을 모독하는 행위를 참지 않으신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부패한 가나안 땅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했던, 사용되었던 도구로 사용되었던 백성들이 이제는 심판을 자초하고 있다. 하나님은 결코 조롱당하지 않으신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영적인 능력은 어디서 오게 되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의 영적인 능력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영적인 능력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침묵도, 블레셋의 다곤을 쓰러뜨리, 다곤을 쓰러뜨리고 악성 종양을 내리신 것도 하나님의 선하신 일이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일방적인 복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 복만 주신 것이 하나님의 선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그 자체가 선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 침묵하실까요? 하나님의 오랫동안 말씀을 보냈으나 반복해서 불순종하는 개인과 공동체에게 침묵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시대를 향해 말씀하, 말씀하시고자 하실 때 이상을 보여주십니다. 이 이상은요, 영어로 비전이라고도 하고요, 히브리서에선 히브리어로는 하존이라고 사용합니다. 그런데 사무엘상이 그려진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이상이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침묵이 이어지죠. 사무엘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아무런 이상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처절한 실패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응답하지 않았지만 블레셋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라 말씀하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와 우리의 실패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실패하더라도, 내가 처절한 패배를 경험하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그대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을 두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록 실패하고 하나님의 이상이 보이지 않고 영적으로 어두워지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을 회복하면, 그 삶을 회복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다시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사람의 존재 목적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의 존재 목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사람의 존재 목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기쁘시게 하는 것과 기뻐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어떻게 설명할까, 어떻게 표현해 볼까 한번 고민해 보니까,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을 기뻐하는 것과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천지 차이죠. 만약에 아버지가 저녁에 집에 들어갔는데 아빠 얼굴을 보고 막 애들이 환호를 해요. 막 좋아해요. 그러면 애들은 아버지를 기뻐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버지를 기쁘게 하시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벌벌 떨면서 아버지의 눈치를 보면서 아버지의 비율을 맞추고 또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행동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기뻐하는 것과 기쁘시게 하는 것은 이렇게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단어로 우리는 신앙이 재정립되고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재정립되는 것이며 삶의 태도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존재 목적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의 존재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존재 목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기쁨이 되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삶의 모든 자리에서 구하는 것이 진정한 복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실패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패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 자체가 선한 것이기 때문이죠.
지금 나에게 침묵하신 것 또한 하나님의 선하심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불순종 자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며 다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왜 패배했는가? 우리는 왜 전쟁에서 패배했는가? 언약궤만 있으면 이기겠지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이 하나님을 우상처럼 대하였던 그 태도가 그들의 실패를 불러왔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실패했어도 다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의 손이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실패해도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실패해도 내가 패배해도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어 가시는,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선하심을 이루어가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백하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의 시작을 주님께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복을 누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복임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여전히 내 안에 내가 가득하여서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서려 했던 것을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왕이 되심을 인하여 순종의 기쁨과 충만함을 누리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희귀해져가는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꿈을 꾸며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양.